저는 코셈 대표이사 이준입니다. 전자현미경 만드는 회사입니다.
오셨습니다. 코셈 대표 이준희 애쓰셨습니다. 이해하고요. 국내외 프로 지원 사업 참가 신청 시 가점을 부여하는 등의.
저는 그 대전에 이제 제일 처음에 공부하러 왔다가 이제 여기서 사업을 하게 됐는데, 그 코셈이 원래 상장을 했습니다. 그 우리가 57번째 대전시에서 상장했는데 대구가 56개. 근데 제가 대구 출신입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사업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고향 대구를 능가하게 되는 뭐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지속 가능한 돈 버는 놀이터. 이 놀이터라는 표현을 직장에 쓰는 거는 되게 가벼워 보이거든요. 되게 가벼워 보이는데 지속 가능한이라는 것은 사회적 책무를 말하는 거고, 돈 버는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이 갖고 있는 책무. 예. 그리고 놀이터는 개인이 갖고 있는 어떤 자아실현. 그래서 실제로 우리 직원들한테 아, 내가 진짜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회사 다닌다. 그런다면 그만둬라. 그거 말고도 다른 거 할 일 되게 많다. 그러니까 그만두는 직원이 있었어요, 실제로. <laughs> 그 학생들이 우리가 이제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사실상 우리가 이루는 성과의 크기는 그 사람의 꿈의 크기입니다. 그 사람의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떤 꿈을 꾸냐인 건데, 우리가 더 많은 꿈을 꿀 수 있도록 많은 것을 보여주고 경험할 수 있도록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 제가 이제 화산 폭발하는 것을 만약에 봤다면 그 사람은 평생 그 놀라운 것들에 대한 집착을 하면서 과학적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누군가가 그런 과학적 사실을 봤으면요, 그게 과학적이냐 아니냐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굉장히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접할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꿈의 크기가 되는 거거든요. 사실상은 능력의 크기보다는 꿈의 크기가 그 사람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대전시 사이언스 데이, 그 다음에 이제 키스트에서 하는 찾아가는 나노트럭, 그리고 코셈 이제 제가 같이 했던 출연연 분들하고 같이 했던 뭐 자작 전자현미경, 전자현미경을 대학생들이 만든다. 이게 이제 우리 그 학생들한테 이렇게 과학적 경험을 가지고, 그리고 그 경험을 가지고 평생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걸 했었는데, 사실상 이게 기업이 하기도 어렵고 출연연이 하기도 어려운데, 우리가 그런 교육 시스템이 대전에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만약에 그 의회나 대전시에서 의도를 갖고 계시면 저희들이 적극적인 지원하고 또 이렇게 우리 전부 다에게 이익이 되는 일이니까 노력하겠습니다. 예, 잘 되는 전자가 나와서 자기장을 만들면 오렌지 코스에서 적극적으로.